네, 여기는 그 유명한 미란다 해변입니다. 이 미란다 해변의 철새 도래지입니다. 세계 최대의 철새 도래지. 이곳에서 철새들이 가드윗도 이곳에서 매년 2월, 1월, 2월쯤에는 이곳에 날라오고 지금은 새가 보이지 않아요. 지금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 새들이 흔히 알래스카에 날아가서 거기서 알을 낳고 새들을 또 부화시키고 해가지고 알을 부화시키고 새가 이제 길러면서 훈련시켜가지고 그 새들이 다시 이곳에 1, 2월이면 오고 또 한국에는 3월쯤 되면은 우리 한국으로 가서 군산, 목포, 낙동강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머무르는 기간이 있어요. 거기서도 먹이를 먹고 보충하고 또 쉬고 해서 계속 순환적으로 해마다 그렇게 날라오고 날아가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새들이 이동할 때는 12일이나 15일 정도 이렇게 남풍의 바람을 뒤에 타고 그 바람을 타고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날아가지고 이게 그 한국에 다다르는 거예요. 거기 예전에 머물렀던 군산이나 목포나 낙동강 지역에 머물렀다가 이제 머물 곳이 이제 새만금에 이제 갯벌이 사라지니까 압록강 지역으로 많이 간다는군요. 예, 거기서 이제 먹이를 보충하고 이제 먹이 때문에 오는 나는 사실이 이제 밝혀졌어요. 이렇게 서해안 지역에 먹이가 풍부하다 보니까 그곳에서 먹잇감을 먹고 그렇게 휴식을 취하면서 이렇게 새들의 이동을 경로를 이렇게 해마다 빠지지 않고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왔답니다. 그래서 이게 가드윗 박물관도 있고 그 가드윗에 대한 그 이동 경로와 아까 지도를 통해서 그 부분 설명을 또 많이 들었습니다. 그 관장님과 회장님과 또 그때 함께했던 그 위원으로 계셨던 박성훈 스탠리 선생님께서 또 설명을 잘 해주셨습니다. 아, 우리 인간에게만 역사가 있는 게 아니라 동물에게도 시간의 역사가 있네요. 아, 동물에게도 그 가드윗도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시간의 흐름 속에서 한국, 알래스카, 우리 또 여기 뉴질랜드, 또 미국 이렇게 3국을 오가는 그 행로를 끊이지 않고 계속 지금까지 해오고 있다는군요. 참 동물도 신기하죠. 그리고 그 또 새끼가 또 그걸 훈련받아서 그 이동했던 경로를 또 어떻게 알을까요? 나 그것도 또 신기하네요. 그리고 12일 동안 15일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날라서 이 새들이 간다는 거예요. 그 리더자가 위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막 나를 때 졸음도 오고 막 그러면서 이렇게 새가 잠시 잠시 깜빡 졸면서 밑으로 뚝 떨어지면서 그런 때가 있대요. 그러면은 자기들끼리 막 끼리끼리끼리 막 소리를 막 해가면서 그 새가 막 빨리 막 그 자리 원위치에 오도록 막 깨우는 작업을 이 주변의 새들이 막 가르쳐 준대요. 그래가지고 그 새가 딱 낙후되지 않고 떨어지지 않고 다 와서 같이 할 수 합류해서 계속 갈 수 있도록 한 마리의 낙오자도 없이 그렇게 날아갈 때 그렇게 그 리더자와 함께 그 막 동료에 하나라도 낙오되는 새가 없도록 그렇게 리저다와 그 주변에 그냥 다 이어져 오면서 그렇게 자신들을 보호하면서 또 함께하는 새들을 옆에 새들을 같이 지탱해줘 가면서 그렇게 막 그 저 보잖아요. 기러기 때 그 겨울에 되면 봄 1월, 2월, 3월 때쯤 되면은 막 기러기 떼가 막 하늘 위로 날아가는 거 보면은 장관이잖아요. 막 신기하잖아요. 그 보면은 무슨 날개 모양으로 막 줄을 쫙 서가지고 새들이 그렇게 그 일렬로 무슨 날개 모양을 쳐가지고 아유 그 간격도 막 너무너무 신기할 정도로 <laughs> 그렇게 이동을 하잖아요. 그때 막 새 학자들이 모여서 그 새의 이동 경로를 보고 망원경 보면서 또 그 모습을 보려고 새 안으로 막 또 겨울 그 철새들의 모습을 담으려고 움직이시는 그 학자분들 많이 봤어요. 여기도 보니까 망원경을 가지고 그 또 오셔갖고 관찰하는 분도 계시네요. 동호회 회원들이 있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또 이렇게 뉴질랜드에서 진짜 중요한 역할 자리에 빠지지 않는 스탠리 박성원 선생님께서 이 새 가드윗에 대한 그 중요한 정보 속에 중요한 위치에서 위원으로 계셨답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회장님도 하시고 관장님도 하시고 저도 오늘 함께해서 그분들의 설명과 그 다음에 환경보호에 대한 메시지와 그 다음에 새만금에 이렇게 없어진 거에 대한 아쉬움을 또 이렇게 나타내셨어요. 우리 이제 자연을 잘 보호합시다. 그리고 자연을 파괴하지 말고 우리가 잘 보호해서 혜택을 누리면서 이렇게 자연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면 우리 인간이 행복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가드윗 미란다의 해변에서 지금까지 박성희 국민기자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